우리는 그 영광의 팔이 독생자의 손에 나타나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영광의 팔이 독생자의 손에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큰 환난에서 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 영광의 팔이 독생자의 손에 나타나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노릇을 하게 되었고 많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그들이 탄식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자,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 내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오른손을 드셔서 백성들을 건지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삼 장 십이 절에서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자, 여기에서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오른손이 들리게 되면 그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이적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애굽에는 전무후무한 재앙이 도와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광의 팔을 모세의 오른손을 통해서 나타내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제 육신의 이스라엘이 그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을 때 역시 이방인들로부터 고난을 겪었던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애굽에서 고난을 당했던 것처럼 이방인들로부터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삼 장 십칠 절에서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자, 우리의 성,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원수는 바로 이방인들, 앗수르, 바벨론, 그 이방인들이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우리의 원수는 바로 이방인들. 그래서 주의 성소를 유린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되었고 사로잡혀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일이 마지막에 우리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원수들이 백성들을 짓밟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는 그들이 누구인가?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간다고 말씀하는 그들, 그들이 바로 주의 백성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우리 많은 한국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으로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밟힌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소가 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백성들이 밟힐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는데, 죽임당하는 그들을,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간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건져내실 것인가? 그래서 깨어 기도해도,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해도 그들의 육신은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들의 육신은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영광의 팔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건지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십 절에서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자, 주 여호와께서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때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갔던 백성들이 건지심을 받게 됩니다. 칼날에 죽임당했던 백성들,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서 죽임당했던 백성들, 그들을 건지시게 된다는 것. 그들을 건지실 때가 바로 주 여호와께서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때. 그래서 과거에는 애굽의 목전에서 애굽의 목전에서 애굽 이래로 그 역사 이래로 없었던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되었고, 이제 열방의 목전에서 열방의 목전에서 친히 그의 팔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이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자, 여호와께서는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바로 마지막 때, 마지막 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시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계시록 칠 장. 그래서 땅끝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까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고 각 나라에서 고난당했던 큰 환난에 들어가서 고난당했던 그 큰 무리가 온 이스라엘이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애굽에서 백성들이 나왔던 것처럼 이제 열방에서 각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실 때. 그래서 그의 거룩한 팔이 과거에 모세의 오른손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처럼 그의 거룩한 팔이 이 마지막에 독생자의 오른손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는 것은 모두 독생자를 보았다는 말씀이 된다는 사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독생자. 그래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시게 되는데 주 여호와께서 독생자 안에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왕의 오른손, 바로 독생자의 오른손은 만군의 여호와의 오른손, 아들의 오른손은 아버지의 오른손, 아버지의 오른손이 아들의 오른손에 나타나서 그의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사 절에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자, 왕의 오른손은 바로 독생자의 오른손. 그래서 친히 여호와께서 그의 팔로 다스리실 때 왕의 오른손으로 다스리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오른손이 왕의 오른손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 시편 이십일 편 팔 절에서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의 오른손, 이 왕의 오른손이 독생자의 오른손.
독생자의 오른손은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의 오른손, 만군의 여호와의 오른손이 독생자의 손에 나타나서 권능을 베푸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십 절에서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시게 되는데 먼저 의인들의 장막에서 다스리시게 되고 이제 열방의 목전에서 열방에서 그의 팔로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의인들의 장막에서 다스리실 때 그 의의 나무들에게 먼저 영생이 임하게 되고 열방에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때 택하신 모든 백성들, 주 안에서 사는 형제들, 그리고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에게 영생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에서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그래서 의인들의 장막에서 일 차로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게 되고 이제 열방에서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게 됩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열방을 향해서 높이 들리게 되고 열방을 향해서 권능을 베푸신다는 것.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온 집이 노아처럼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되고 이 의인들의 장막에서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살아서 영생에 이른다는 것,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